이천이십 년 모두 건강한 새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어, 자, 오늘은 턱걸이가, 스쿼트가 팔굽혀펴기가 몇 개가 되는지 한 번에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우와, 오. 아, 그래서 몸무게를 일단 잴 거예요. 이렇게 하면 현재 구십육 점 팔 나옵니다. 안녕? 일단 턱걸이를 한번 몇 개까지 하는지 한번 봅시다. 중간으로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와, 네 개. 하나만 더 하자, 하나만. 하나만 더. 아이씨, 네 개. 안녕? 스쿼트를 이제 몇 개까지 하는지, 몇 개까지 해야 되는지, 몇 개까지 하는지 해보겠습니다. 안녕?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일흔, 여든, 여든일곱, 여든여덟, 아흔, 아흔일곱, 아흔여덟, 아흔아홉. 나 백 개 해야지, 백 개. 백, 그만할래. 어. 안녕? 어, 이렇게 해야 되나? 이 정도까지 나와도 되네? 나오나? 이렇게? <laughs> 이렇게? 아니, 저라는 건데. 아이고, 아버지, 아버지. 푸쉬업 측정 들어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셋.
스물다섯 개. 안녕. 풀업 네 개, 스쿼트 백 회, 푸쉬업 스물다섯 개. 자, 이걸 토대로 운동을 어떻게 할지 다음 코너에, 아, 다음, 다음 타임에 그 알려드리겠습니다. 착한 사람들은 언제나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, 즐겁게 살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천이십 년도 화이팅! 안녕, 나는 땀또였어요. 안녕, 구독이들. 덕자를 사랑해주세요. <laughs>